시애틀의 차가운 새벽 공기가 폐에 스며들 때마다 저는 하루가 시작된다는 걸 실감합니다. 명문 사립대학교의 거대한 도서관 앞에 서면 언제나 같은 생각이 떠오르죠. 이십오 년째 반복되는 이 순간이지만 여전히 가슴 한편이 묘하게 설렙니다. 열쇠 뭉치가 손안에서 차가운 금속음을 내며 부딪힐 때 저만이 아는 특별한 의식이 시작됩니다. 도서관의 무거운 유리문을 밀고 들어서면 어둠 속에서 잠들어 있던 수만 권의 책들이 저를 조용히 맞이하죠. 전등 스위치를 하나씩 켜며 걸어가는 발걸음 소리만이 고요함을 깨뜨립니다. 사람들은 오십팔 세의 야간 경비원 조셉 리를 그저 평범한 중년 남성으로 봅니다. 매일 같은 유니폼을 입고 같은 시간에 출근하는 성실한 직장인 정도로 여기죠. 하지만 아무도 모릅니다. 저의 가슴 깊은 곳에 여전히 뜨겁게 살아 숨쉬고 있는 그 시절의 열정을요. 도서관 삼 층 물리학과 코너에 도착하면 저의 진짜 하루가 시작됩니다. 책상 위에 펼쳐진 논문들, 칠판에 복잡하게 얽힌 수식들을 바라보는 순간 시간이 거꾸로 흐르는 듯한 착각에 빠지곤 하죠. 삼십 년 전 서울대 물리학과 강의실에서 교수님의 설명에 눈을 빛내며 집중하던 그 청년이 다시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F는 엠에이라는 간단한 공식 하나에도 저의 가슴이 뛰기 시작합니다. 뉴턴의 운동 법칙이 담긴 그 세 글자 안에는 우주의 신비로운 질서가 숨어 있다는 걸 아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학생들이 어제 풀다가 포기한 미분방 정식을 보면 저도 모르게 머릿속으로 해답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가끔 청소를 하면서 칠판에 남겨진 복잡한 양자역학 공식들을 마주할 때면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한때는 저도 이런 문제들과 씨름하며 밤새워 연구에 몰두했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서울대에서 수석으로 졸업한 그 자부심, 물리학의 깊은 세계를 탐험하던 그 짜릿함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하지만 인생이란 참 예측할 수 없는 것이죠. 가족을 따라 미국에 정착하게 되었고 언어의 장벽과 현실의 벽 앞에서 좌절해야 했습니다.
박사과정을 포기하고 생계를 위해 선택한 이 일이 어느새 이십오 년이나 흘렀네요. 그래도 후회는 없습니다. 이곳에서라도 제가 사랑하는 학문과 함께할 수 있으니까요. 새벽에 고요한 도서관에서 저 혼자만의 시간을 보낼 때면 마음 한구석에서 옅은 미소가 번집니다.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든 상관없습니다. 저는 여전히 물리학을 사랑하는 조셉 리니까요. 책장 사이로 스며드는 새벽 햇살을 바라보며 오늘도 저만의 작은 우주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전 칠 시가 되면 도서관에 첫 번째 손님이 나타납니다. 바로 캐롤린이죠. 그녀는 십오 년째 이곳에서 사서로 일하고 있는데 저보다 열 살 정도 어린 따뜻한 미소를 가진 여성입니다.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도착해서 저와 마주치면 언제나 진심 어린 인사를 건네죠. 좋은 아침이에요, 조셉. 오늘도 일찍 오셨네요. 캐롤린의 목소리에는 특별한 온기가 담겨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형식적인 인사가 아니라 정말로 저를 한 사람으로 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저는 항상 작은 미소로 대답합니다. 네, 캐롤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그녀가 직원 휴게실에서 가져온 커피 두 잔 중 하나를 저에게 내밀 때면 가슴 한편이 따뜻해집니다. 이십오 년 동안 이 일을 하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저를 동료로 대해주는 사람은 캐롤린이 처음이었거든요. 우리는 보통 오 분 정도 도서관 현관에서 조용히 커피를 마시며 간단한 대화를 나눕니다. 어제 삼 층에서 늦게까지 공부하던 학생들이 있었나요? 네, 물리학과 학생들이 시험 준비한다고 밤늦게까지 남아있더라고요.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이런 소소한 대화들이 저에게는 하루 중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캐롤린은 저를 단순한 경비원으로만 보지 않고 이 도서관을 함께 지키는 동반자로 여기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 오전 구 시쯤이면 또 다른 특별한 손님이 나타납니다. 리앙이라는 중국인 대학원생이죠. 물리학과 박사과정 이 년 차인 그는 정말 특이한 학생입니다. 처음 만났을 때부터 저를 선생님이라고 부르거든요. 조셉 선생님, 안녕하세요. 리앙의 밝은 목소리가 도서관 전체에 울려 퍼질 때면 저도 모르게 얼굴에 미소가 번집니다.
그의 쾌활한 성격과 진솔한 태도가 참 매력적이에요. 다른 학생들은 저를 스쳐 지나가거나 형식적인 인사만 하는데 리앙은 항상 저와 대화하려고 합니다. 선생님, 오늘도 일찍 오셨네요. 저는 어젯밤에 문제 하나 때문에 잠을 못 잤어요. 그러면서 리앙은 자신이 풀지 못한 물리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곤 합니다. 양자역학의 슈뢰딩거 방정식이나 상대성 이론의 복잡한 계산 같은 것들이죠. 저는 겉으로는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들어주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이미 그 문제의 해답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음, 어려운 문제네요. 열심히 하면 풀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대답하면 리앙은 실망한 표정을 짓곤 합니다. 선생님도 물리 공부해 보신 적 있나요? 가끔 제가 말하는 내용을 정말 잘 이해하시는 것 같거든요. 이런 질문을 받을 때면 가슴이 뛰기 시작합니다. 저의 정체를 들켜버릴까봐 두렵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인정받고 싶은 마음도 들어서요. 하지만 저는 항상 애매하게 웃으며 대답을 피합니다. 예전에 조금 관심이 있었던 정도죠. 리앙이 고민하는 문제들을 들을 때마다 저는 속으로 완벽한 해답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어떤 접근법을 써야 하는지, 어떤 공식을 적용해야 하는지 모든 것이 선명하게 보여요. 때로는 리앙보다 더 깊이 있는 해석까지 떠오르곤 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지식을 속으로만 간직한 채 저는 따뜻한 미소로만 응답할 뿐입니다. 캐롤린과 리앙, 이 두 사람은 저의 일상에 작은 기쁨을 가져다주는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그들과 나누는 짧은 대화와 따뜻한 시선들이 제게는 큰 위안이 되죠. 비록 저의 진짜 모습을 모르지만 그들만큼은 저를 한 명의 인간으로 존중해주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따라 삼 층 물리학과 강의실 청소를 하면서 평소보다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닥터 해밀턴의 고급 양자역학 수업 시간이었죠. 그는 이 대학에서 가장 젊은 교수 중 한 명으로 이십구 세의 나이에 하버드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천재라고 소문이 자자합니다.
강의실 뒤쪽에서 조용히 쓰레기통을 비우고 있던 저는 해밀턴 교수의 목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어조에는 자신감을 넘어선 오만함이 배어 있었어요. 자, 여러분. 이 문제를 보세요. 시간에 따라 변하는 해밀토니안을 가진 이 차원 조화 진동자의 에너지 고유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칠판에 복잡한 수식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가슴이 뛰기 시작했어요. 그 문제는 제가 삼십 년 전 대학원 시절 연구했던 분야와 정확히 일치하는 내용이었거든요. 해밀턴 교수는 학생들의 당황한 표정을 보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어렵죠? 이 문제는 일반적인 접근법으로는 절대 풀 수 없습니다. 특수한 수학적 기법과 깊은 물리학적 통찰이 필요하거든요. 그때 한 학생이 손을 들고 질문했습니다. 교수님, 혹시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너무 복잡해서. 해밀턴 교수는 비웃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다른 방법? 하, 그럼 저기 계신 경비 아저씨에게 물어보시겠어요? 갑자기 모든 시선이 저에게 쏠렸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느낌이었어요. 해밀턴 교수는 저를 가리키며 계속 말했습니다. 보세요, 여러분. 이런 직업을 가진 분들도 우리 수업을 듣고 계시네요. 하지만 이 문제는 절대 못 풀 겁니다. 왜냐하면 이건 최소한 박사 수준의 지식이 필요한 문제거든요. 강의실 전체에 웃음소리가 퍼졌습니다. 학생들의 시선이 저를 향해 있는 게 느껴졌어요. 어떤 학생들은 민망해하는 표정이었지만 대부분은 해밀턴 교수의 농담에 웃고 있었습니다. 제 얼굴이 뜨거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수치심과 분노가 동시에 밀려왔어요. 이십오 년 동안 이런 시선들을 받아왔지만 이렇게 공개적으로 조롱당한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해밀턴 교수는 여전히 거만한 표정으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물론 경비 아저씨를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학문이라는 건 그만큼 어려운 거죠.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저는 조용히 청소 도구를 정리하며 강의실을 나왔습니다. 하지만 머릿속은 이미 그 문제의 해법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모든 개념들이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복도를 걸으며 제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분노 때문만은 아니었어요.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열정이 깨어나고 있었거든요. 절대 못 풀 거라고? 박사 수준의 지식이 필요하다고? 저는 속으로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해밀턴 교수가 모르는 게 있었어요. 저 역시 그와 같은 길을 걸었던 사람이라는 것을요. 아니, 어쩌면 더 깊이 있게 그 분야를 연구했던 사람일지도 모른다는 것을요. 도서관 지하 휴게실로 내려가면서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오늘 밤 집에 돌아가면 그 문제를 풀어보겠다고요. 단순한 복수심이 아니라 제 자신에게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저 역시 여전히 물리학자라는 것을요. 삼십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제 머릿속의 지식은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해밀턴 교수의 조롱이 오히려 저의 잠들어 있던 자존심을 깨워준 셈이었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의 마음은 이미 그 문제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잊고 지냈던 감정이 다시 살아나고 있었어요. 가슴 깊숙한 곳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꿈틀거리고 있었습니다. 작은 원룸 아파트에 도착해서 저녁을 간단히 해결한 후 저는 침대 옆 작은 책상으로 향했습니다. 이 책상은 지난 이십오 년 동안 저만의 비밀스러운 공간이었어요. 서랍 안에는 낡은 물리학 교재들과 연습장이 몇 권 있었습니다. 손을 떨며 연습장을 꺼냈습니다. 페이지를 넘기니 몇 년 전 적어둔 공식들이 나타났어요. 가끔씩 티비에서 과학 다큐멘터리를 보거나 도서관에서 새로운 논문을 접했을 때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끄적거려둔 것들이었습니다. 해밀턴 교수의 문제를 다시 머릿속으로 정리해 봤습니다. 시간에 따라 변하는 해밀토니안을 가진 이 차원 조화진동자. 정말 복잡한 문제였지만 제게는 낯설지 않았어요. 볼펜을 잡는 순간 삼십 년 전의 기억이 생생하게 되살아났습니다. 서울대 대학원 연구실에서 밤새워 계산에 몰두하던 그 시절이요. 교수님께 인정받고 싶어서, 동기들보다 앞서가고 싶어서 정말 치열하게 공부했던 때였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인 접근부터 시작해보자. 저는 혼잣말을 하며 연습장의 첫 번째 줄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해밀토니안을 시간 의존적인 부분과 시간 독립적인 부분으로 분리하는 것부터였어요. 손목이 아프도록 계산을 계속했습니다. 섭동 이론을 적용해보고 아드리아바틱 근사를 시도해보고 여러 가지 수학적 기법들을 동원했어요. 하지만 뭔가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이건 너무 일반적인 방법이야. 더 우아한 해법이 있을 텐데. 그때 문득 떠오른 것이 있었습니다. 대학원 시절 연구했던 베리 위상 이론이었어요. 당시에는 비교적 새로운 개념이었지만 지금은 양자역학의 중요한 분야로 자리 잡았죠. 맞아. 베리 위상을 이용하면. 저는 흥분해서 새로운 페이지를 펼쳤습니다. 이번에는 전혀 다른 접근법을 시도해봤어요. 기하학적 위상의 개념을 도입하고 단열 정리를 적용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계산이 진행될수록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복잡해 보이던 문제가 점점 명확해지고 있었거든요. 마치 안개가 걷히면서 아름다운 풍경이 드러나는 것 같았어요. 시계를 보니 이미 새벽 이 시가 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혀 피곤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점점 더 집중력이 높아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만 남았다. 최종 계산에 들어가면서 저는 더욱 신중해졌습니다. 한 글자라도 틀리면 전체가 무너질 수 있는 순간이었거든요. 미분 기호 하나하나 적분의 상한과 하한까지 꼼꼼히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답이 나왔습니다. 해밀턴 교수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간결하고 우아한 형태였습니다. 저는 연습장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이 순간 저는 이십오 년 만에 진짜 물리학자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역시 아직도 할 수 있구나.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그동안 스스로를 의심했던 시간들, 재능을 묻어두고 살아온 세월들이 모두 헛되지 않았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저는 연습장을 덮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내일 해밀턴 교수가 이 해답을 본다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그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뛰었습니다. 다음 날 새벽 다섯 시, 평소보다 삼십 분 일찍 도서관에 도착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려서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거든요. 어젯밤 완성한 해답이 담긴 연습장을 가방에 넣고 왔지만 정작 어떻게 해야 할지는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도서관 문을 열고 들어가면서 저는 마음속으로 결심했습니다. 오늘은 다르게 살아보자고요. 이십오 년 동안 숨겨온 진짜 제 모습을 조금이나마 드러내 보겠다고 말이죠. 삼 층 물리학과 강의실로 향했습니다. 해밀턴 교수의 수업이 오전 열 시에 시작되니 아직 삼 시간 정도 여유가 있었어요. 강의실 문을 열고 들어서니 어제와 똑같은 칠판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복잡한 수식들이 여전히 지워지지 않은 채 남아 있었죠. 저는 천천히 칠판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가슴이 너무 세게 뛰어서 심장 소리가 들릴 것만 같았어요. 손을 떨며 가방에서 연습장을 꺼내 펼쳤습니다. 정말 이래도 될까? 잠시 망설였지만 어제 해밀턴 교수에게 받은 굴욕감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절대 못 풀 거라고, 이런 직업을 가진 사람이라고 했던 그 말들이요. 저는 분필을 집어들었습니다. 삼십 년 만에 칠판 앞에 서는 순간이었어요. 처음에는 손이 너무 떨려서 글씨가 제대로 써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점차 안정을 찾아가면서 제 손이 기억을 되살려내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 줄부터 차근차근 적어나갔습니다. 해법의 제목을 쓰는 순간부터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이어서 본격적인 해법을 적기 시작했어요. 칠판에 수식이 하나씩 채워질 때마다 저는 점점 더 자신감을 찾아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삼십 년 전에 했던 일이었거든요. 복잡한 물리 현상을 수학적으로 기술하고 그 안에 숨겨진 아름다운 질서를 찾아내는 것이요. 마지막 결과를 적을 때는 손이 전혀 떨리지 않았습니다. 이 간결한 최종 공식 안에는 해밀턴 교수가 상상하지 못했던 깊이가 담겨 있었어요. 단순히 문제를 푼 것이 아니라 더 근본적인 물리학적 통찰을 제시한 것이었습니다. 칠판 한쪽 모서리에는 작은 글씨로 대안적 접근법에 대한 설명을 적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더 작은 글씨로 서명을 남겼어요. 조셉 리의 이니셜로 말이죠. 이십오 년 만에 제 이름을 학문적 결과물에 남기는 순간이었죠. 시계를 보니 벌써 오전 팔 시가 넘어 있었습니다. 삼 시간 동안 한 번도 쉬지 않고 칠판의 해답을 정리했던 거예요. 뒤로 물러서서 완성된 칠판을 바라보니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마치 하나의 예술 작품 같았어요. 이때 강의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일찍 온 학생인 것 같았어요. 저는 재빨리 분필을 내려놓고 청소도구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가슴속 깊은 곳에서는 뿌듯함이 계속 맴돌고 있었죠. 복도로 나오면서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오늘 오전 십 시 해밀턴 교수가 강의실에 들어와서 칠판을 본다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학생들은 또 어떻게 생각할까요? 두려움보다는 기대감이 더 컸습니다. 드디어 제가 이십오 년 동안 숨겨온 진짜 모습을 세상에 보여줄 때가 온 것 같았거든요. 조셉 리는 단순한 경비원이 아니라 여전히 살아 숨쉬는 물리학자라는 것을요. 오전 열 시가 되자 삼 층 강의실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복도에서 청소를 하는 척하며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가슴이 너무 세게 뛰어서 숨소리까지 거칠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첫 번째로 강의실에 들어간 학생이 큰 소리로 외치는 것이 들렸습니다. 칠판에 뭔가 엄청 많이 적혀 있다고 하더군요. 그 소리를 듣고 다른 학생들이 우르르 몰려들었어요. 저는 복도 모서리에 숨어서 그들의 반응을 지켜봤습니다. 학생들이 어제 교수가 낸 문제가 맞는지, 이 풀이가 완전히 다른 방식인지, 누가 푼 것인지 서로 물어가며 흥분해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들의 목소리에 흥분이 가득 차 있었어요. 제 가슴도 덩달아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오 년 만에 제 지식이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순간이었거든요. 곧이어 해밀턴 교수가 강의실에 들어왔습니다. 평소처럼 자신만만한 표정이었지만 칠판을 본 순간 그의 얼굴이 싹 변했어요. 그가 뭔지 모르겠다는 듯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해밀턴 교수는 칠판 앞으로 다가가 한 줄 한 줄 꼼꼼히 읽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숨을 죽이고 그의 반응을 지켜봤어요. 그의 표정이 놀라움에서 경이로 바뀌는 것이 보였습니다. 정말 놀라운 접근법이라며 해밀턴 교수가 중얼거리는 소리가 복도까지 들렸습니다. 그는 칠판의 내용을 몇 번이고 반복해서 읽었어요. 이런 관점은 생각해보지도 못했다고 혼잣말하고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누가 푼 건지 물어보자 해밀턴 교수는 모르겠다면서도 이 풀이는 정말 완벽하다고 대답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더 이상 오만함이 없었어요. 순수한 학자로서의 감탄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단순히 문제를 푼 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시각을 제시한 것이며 이건 논문감이라고 말하는 것도 들렸어요. 한 학생이 칠판 모서리에 뭔가 적혀 있다며 이니셜 같다고 하자 해밀턴 교수가 그 부분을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저는 가슴이 터질 것 같았어요. 조저멜이 누구인지 궁금해하는 해밀턴 교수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순간 강의실 문이 열리며 리앙이 들어왔어요. 그는 칠판을 보더니 깜짝 놀란 표정을 지으며 누가 이런 걸 푸셨을까 감탄하고 있었습니다. 해밀턴 교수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 이 사람은 정말 뛰어난 물리학자라고 대답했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강의실에서 나온 리앙이 복도에서 청소하고 있던 저를 발견하고는 칠판에 정말 대단한 풀이가 적혀 있으니 한번 보러 오라고 했습니다. 저는 당황했지만 거절할 수도 없었습니다. 천천히 강의실로 들어갔어요. 모든 시선이 저에게 쏠렸지만 이번에는 어제와 달랐습니다. 조롱하는 눈빛이 아니라 호기심에 찬 시선들이었어요. 해밀턴 교수가 혹시 누가 이 문제를 푼 건지 아는지 물어봤습니다. 저는 잠시 망설였어요. 이십오 년 동안 숨겨온 비밀을 드러낼 순간이었거든요. 가슴이 두근거렸지만 더 이상 숨고 싶지 않았습니다. 글쎄요, 잘 모르겠다고 대답했지만 아직은 직접적으로 말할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 하지만 리앙이 계속해서 제가 물리 공부를 많이 해봤을 것 같다며 이런 풀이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봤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해밀턴 교수도 처음으로 저를 진지하게 쳐다보고 있었어요. 저는 잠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하지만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예전에 물리를 좋아했었다고 말입니다. 그 말 한마디에 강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제 눈빛과 목소리 톤에서 뭔가 다른 것을 느꼈나 봅니다. 해밀턴 교수가 얼마나 좋아했었는지 다시 물어보자 저는 많이요, 정말 많이 좋아했었다고 대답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자신을 숨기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경비원으로 살아왔지만 제 마음속 깊은 곳에는 여전히 물리학자가 살아있었거든요. 이제 그 사실을 조금씩 세상에 알릴 때가 온 것 같았습니다.